오마이스 태풍에 따른 집중 폭우로 인해서 우리 포항시가 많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산간이 많은 죽장면에 집중적으로 비가 내려서 도로, 가옥 등 침수, 유실, 매몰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할 정도입니다. 대부분 고령층이고 특히나 도로 등이 두절되거나 매몰돼서 접근이 상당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현재 이렇게 소통로인 도로와 통신, 한전 이런 쪽으로 집중적으로 이렇게 복구해 나가는 데 집중하는 한편으로는 항구 복구에 복구가 제대로 돼서 앞으로 있을 재난이 제대로 대응되도록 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너무나 피해가 광범위하고 앞으로 재정 투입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많은 재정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앞으로 이어질 가을 태풍이라든지 또 기후변화에 따른 집중 폭우가 앞으로 더 많이 예상되기 때문에 신속하게 응급복구와 항구복구를 제대로 해낼 수 있도록 정부에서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해 줄 것을 적극적으로 요청할 계획입니다. 개략적으로 보면은 충분히 그 요건을 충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정부 규정상 이렇게 피해를 산정할 때 그 기준과 우리 완전한 복구를 기준으로 한 이런 이 양 기준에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염려됩니다만은 현재 우리 주민들이 느끼는 감으로는 신속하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서 복구가 조금이라도 하루빨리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절실합니다.
대한 좀 대책은 좀 있을까요?
예, 과거보다 집중호우가 좀 더 잦아지고 있고 앞으로 더 많아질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이 하폭을 좀 더 넓힌다든지 또 하상을 좀 더 이렇게 깊이 한다든지 이런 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항구적인 복구를 위해서는 이 농지를 일부 사놓는다든지 또 제방을 제대로 사놓는다든지 이런 부분에 많은 재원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많은 피해를 입은 죽장 지역에 앞으로 추석도 오고 또 추석 전후에 보통 때와 같이 예상되는 두세 개의 태풍이 오는 것을 감안하면은 신속한 이 복구와 재정 지원을 위한 특별 재난지역 선포가 아주 시급한 실정입니다.